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희 tripto 잊지 않고 찾아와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물론 시냇물 소리가 좋아서 놀러 오시는 분들도 절반 정도 되는데요. 그래도 자전거 언제 타는지 물어보시는 구독자님도 계셔서 이렇게 자전거가 아닌 달리기라도 먼저 찍어서 저희 살아있다는 영상 먼저 올리려고 짧게 찍었습니다. 달리기는 10km 정도 달렸는데 그래서 1시간 정도 찍었는데요. 영상은 3분으로 줄여졌네요. 생각보다 어둡다 보니까 영상이 잘 안 찍혔어요. 우선 제 친구와 제가 유튜브에서는 수익이 나지 않다 보니까 가정을 위해 열심히 돈을 벌어야 아내분들께 쫓겨나지 않을 수 있어서 생업에 충실하느라 자전거 타는 시간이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항상 전화로는 언제 자전거 탈 수 있는지 서로 물어보곤 하는데요. 이제 혼자서라도 여러분 힐링될 수 있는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요즘에는 달리기를 많이 하는데요. 자전거 유튜버가 달리기를 찍다니 배신감을 느낄 수도 있겠으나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그런 거 신경 안 쓰실 거라 믿고 영상을 올립니다. 사실 달리기보다 자전거가 좋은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운동화나 티, 바지만 입으면 장비 없이 달릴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더라고요. 두 번째는 자전거보다는 그래도 좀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다는 것도 좋고요. 세 번째는 개인적으로 자전거보다 아주 짧은 시간에 많은 운동량으로 살이 확실히 빠진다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
오랜만에 달리니까 너무 힘드네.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는 것 같은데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tripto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꼭 다시 돌아올게요.
달리기가 자전거보다 좋은 이유. 빨리 자전거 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출동!
Trip to 화이팅!